요새는 이제 평양의 젊은 친구들은
진짜 담배도
진짜요?
네.
있어요?
뭐 북한 담배 이름이 뭐 붉은 별 이런 거 있거든요. 그건 주체혁명. 오늘 언박싱할 북한 물건은요, 북한에서 돈이나 다름없습니다. 북한은 이거 천국이고요. 이거의 신세계고 이거의 파라다이스입니다. 바로 북한 담배입니다. 오늘 언박싱할 북한 물건은 북한에서 돈처럼 쓰여요. 어디 가서 이걸 딱 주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돼요. 뭔 것 같아요? 근데 북한에서는 담배가 돈처럼 쓰입니다. 이 북한 담배인데요. 하나는 대동강이라는 담배고 또 하나는 하나예요. 대동강은 김일성 고향이 모란봉 구역 대동강변에 있거든요. 그다음에 하나는 우리 민족끼리. 그래서 북한 유명한 노래 있어요. 신석호 박사님 노래 아세요?
알죠. 제가 이천이 년 칠월에 처음 평양에 갔을 때 그 노래를 가르쳐 주더라고요.
네. 아,
하나 우리는 하나, 하나 민족도 하나, 뭐 이렇게 가는 거죠.
맞아요. 바로 그 노래예요. 예. 근데 담배 이름이 다 이래요. 대동강, 하나, 칠이칠, 건설. 담배가 프로파간다 수단으로 쓰이는 거예요. 선전, 선동에. 대동강 담배 합영 회사에서 만든 건데
음, 생각보다 고- 되게 고급스럽고 포장도.
스러워요. 우와, 이게 새겨져 있어요.
하나, 하나 꺼내볼래요? 와, 진짜 고급 담배네요.
음,
이 담배는 잘 만들었네요. 네, 잘 만들었다.
우와, 신기하다.
요거는 그렇게 고급 담배는 아닌 것 같아요.
얘는 뭔가 엉성하게 들어있고 얘는 꽉꽉 채워
음.
음,
들어있어.
어, 그렇네.
잎이. 그리고 색도 뭔가 얘가 좀 그 안 고급 담배가 까매요.
시커매. 응.
어, 여기 큐알코드
또 있는데?
고급스러운데요?
어, 떠요.
어, 진짜로?
또?
코드 정보,
대박.
어,
하나 담배. 우와, 어, 전화번호가 서울로 나오는데요?
우와.
봐봐. 공이, 어, 팔육팔?
팔육팔에
The number you have dialed is not in service. Please check the number and dial again.
음.
어, 근데 풀이라고 써져 있네요. 음. 북한은 보통 한글 쓰지 않아요?
네. 김정은 집권하고 많이 바뀌었어요.
아,
디자인을 엄청 중요시하라고 지시를 내린 거예요. 상품의 얼굴은 디자인이다.
이게 담배에 타르나 니코틴 함량이 훨씬 높더라고요.
네. 요 담배 니코틴 함량보다 요게 한 이십이 배 정도 되더라고요.
네. 네.
근데 원래 좀 저소득 국가가 담배 독한 담배를 많이 피는 경향이 있어요. 경향이 꼭 그런 것만은 아닌데 우리나라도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이 담배들하고 비슷한 담배들이 있었어요.
근데 왜 북한에서는 담배가 거의 돈처럼 여겨질 수 있어요?
담배 가격이 한 갑에 이십 달러짜리 담배도 있어요. 고급 케이스에 라이터까지 넣어서 팔아요. 열 갑 한 벌이면 이백 달러잖아요. 충분히 뇌물이 되죠. 직위가 생기면, 간부가 되면 이렇게 담배를 하나씩 나눠주는 게 그 사람이 이제 폼을 잡는 거예요. 그래서 또 후배들 오면 일로 와봐. 그래서 여기 가서 담배 하나 한 까치 주고 관공서에 증명을 띄어러, 띄러 가요. 그러면 담배를 안 주잖아요. 안 떼줘요.
어.
그러니까 담배 한 갑은 예의인 거예요, 북한에서. 다 같이 필 때는 높은 사람이 권해야 필 수 있는 거죠. 주면서. 김정은만 피는 거죠.
아.
아.
담배를 필 수 있는 사람이 권력자지. 옆에 나이 막 육십, 칠십 먹은 간부들 옆에 있는데 여기다 재떨이 딱 놓고 막 피고 하잖아요. 그래서 김정은 같은 경우는 작년에 하노이 그 미국 대통령 만나러 갈 때 중간에서 내려서 담배를 피는 장면이 일본 언론에 포착됐거든요. 그때 김정은 동생 김여정이 옆에 재떨이 이렇게 들고 있어요. 옆에 서서.
음.
그게 전형적인 북한의 문화인 거예요. 하고 우리 그 정의용 청와대 안보실장이 작년 사월 판문점에서 그 남북 정상을 회담을 할 때 그 김정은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담배는 좀 끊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와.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네.
그 김정은의 부인인 리설주가 제가 자꾸 끊으라고 하는데도 안 끊습니다.
음.
이렇게 얘기해서 좀 부드럽게 넘어간 일이 있대요. 북한에서는 최고 권력자한테 그렇게 담배 끊으세요. 담배를 끊는 게 좋겠습니다. 이런 거, 이런 거 못하는 문화.
뭐 끊은 적은 없어요? 담배.
담배를 집권 초에 이 친구가, 이 친구래네. 김정은이 끊은 거예요.
친구.
어, 김정은이 끊은 거예요. 그러면서 간부들한테도 담배를 좀 끊으라. 이렇게 해서 그 꼴초 담배 피시던 어른들이 힘든 때가 있었어요. 어.
김정은은 담배 어떤 거를 좋아하는지.
아, 김정은 담배 피는 거는 우리 그 언론에 사진들이 찍히잖아요. 하도 담배를 많이 펴서 김정은 피는 담배들이 다 찍혔어요. 김정은의 옛날 칠이칠이라는 담배 폈어요. 숫자로. 그게 무슨 날이냐면 북한의 전승절이에요.
음. 전승절이면 전쟁에서 승리했다는 건가?
그렇지 않을까요?
휴전협정 체결일이에요. 북한은 미제와 남조선 괴뢰를 무찔렀다고. 근데 이제 북미 대화, 핵 대화 시작하고 나서는 담배를 바꿨어요.
아.
건설, 이라는 이름으로. 그 북한이 국제기구에 보고한 통계를 보면 여성 흡연율이 영 퍼센트로 나와요. 보고한. 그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북한은 여자는 담, 여성은 담배를 펴서는 안 되는 나라인 거예요.
왜요?
문화가. 북한이 워낙 가부장제가 강하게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여성들은 담배를 피면 안 되는 문화인 거예요. 지금까지 북한 담배를 언박싱하고 뜯어까지 봤습니다. 담배는 몸에 해롭잖아요. 김정은 위원장님, 금연 캠페인을 한번 벌여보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언박싱 평양이었습니다. 일단 독해서 뭔가 좀 담배를 폈을 때 그 붕 뜨는 느낌이 더 강한데요.
어, 냄새 엄청 좋다.
그건 독해서 그러는 거고, 독한 담배 치고는 목 넘김이 좋아요. 이 담배는 질이 좀 낮아요. 그 담배잎이 빡빡하게 안 들어가 있어서 처음에 종이 타는 양이 많아요. <coughs>